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결투장에 보시게 되면 D-Day 14죠. 그래서 달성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 부분이긴 한데 마스터를 달성하시는 분들이 결투장으로 조금 신경을 쓰신다면은 충분히 교환이 가능할 겁니다. 쉽게 말해서 2주를 줘요. 2주. 마스터 등급이 아니더라도 다이아 등급이더라도 7천이죠. 그럼 7천이었을 경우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14,000이고 마스터일 경우에는 18,000 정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D-Day 내일 안에 교환이 다 가능해요. 이게 조금 숨겨진 느낌이라서 본인이 전설스강, 즉 비스강을 사시거나 열쇠를 사는 거에 조금 집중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위험합니다. 열쇠를 본인이 원래 사던 루틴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전설악세를 먼저 교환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마감 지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이게 얼마 정도의 값어치가 있길래 왜 먼저 교환해야 되냐? 야, 비스강도 해야 되고 열쇠를 사가지고 열쇠에서 전설악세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현금 값어치를 한번 따져보자고요. 비스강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현금 값어치를 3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죠. 전설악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현금 값어치를 따졌을 때 10만원 정도로 따집니다. 왜? 패키지로 구매했을 때 전설악세를 주는 패키지는 10만원짜리 밖에 없어요. 얘는 10만원짜리, 얘는 3만원짜리라고 해서 얘가 더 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4개를 살 수 있으니까 같은 값에. 하지만 우리 형들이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은 이 게임은 악세나이츠입니다. 알고 있죠? 악세 때문에 항상 라운지가 시끌시끌이고 악세 때문에 누군 접었다가 누구는 복귀했다가 악세 때문에 짜증내기도 하고 악세 때문에 BT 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악세만큼은 먼저 교환하시고, 크뇽아 나는 사성 악세가 많은데 필요가 없는데 라고 하시겠죠? 아니에요. 라이브 방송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성 전설 악세 반지를 조합해서 5성 만드는 것도 얘네들이 예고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성 악세도 다다익선이야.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어떤 거 쉽게 알려드려서 조합에 들어가시면 여기 있죠. 이런 느낌으로 사성 악세를 넣어서 5성 악세를 랜덤적으로 뽑는 조합을 만들어 준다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 보고 아직까지도 비스강 해야 되겠어? 사성을 써서 5개는 아직 미정이에요. 3개 쓸지 4개 쓸지 모르는 건데 3개, 4개 정도 재료를 써서 5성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이걸 보고도 아직까지도 비스강이 우선일 것 아니잖아. 그치? 그냥 쉽게 말해서 크뇽이가 뭔가 얘기하면 그냥 따라오면 돼. 무조건 전반 뽑아야 돼요.